은퇴 후 삶의 스위치를 다시 켜고 싶으신가요? 요즘 오십 대, 육십 대 중장년층 사이에서 전기 자격증 열풍이 뜨겁게 불고 있습니다. 왜 전기 자격증일까요? 정부의 신재생에너지 확대, 스마트그리드와 에이아이 기반 전력망 등 에너지 정책 변화 덕분에 전기 분야 일자리가 크게 늘고 자격증만 있으면 평생 기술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실제 사례. 오십 대 임원 승진에 실패했던 A씨. 전기기능사에 도전해 두 번 만에 자격증 취득. 지금은 전기시설 관리자로 새로운 인생 이막을 살고 있습니다. 준비 방법. 필기는 개념 이해와 기출문제 반복. 실기는 반드시 학원 등록 후 손으로 직접 연습. 고용노동부 국민내일배움카드 등 정부 지원으로 훈련비 부담도 낮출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자격증이 끝이 아닙니다. 취득 후에는 반드시 실무 경험을 쌓아야 진짜 전문가가 될 수 있어요. 핵심 요약. 전기 자격증, 은퇴 후 평생직업의 기회. 정부 지원으로 누구나 도전 가능. 제도 변화 흐름 파악이 중요. 도전하는 중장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중장년층을 위한 실속 정보백서 지금 바로 인터넷 검색창에 알잘의정석을 입력해보세요.